경남도지사 도전 의지를 밝힌 이주영 전 해양수산부 장관이 경남 중동부권 발전을 위한 정책 세미나를 열고 경남발전 315 전략을 제안했습니다. 이주영 전 장관은 지난 9일 경남 김해시 남명 N스퀘어에서 열린 경남의힘 정책포럼 경남 중동부권 발전을 위한 정책 세미나에서 개인소득 전국 3위, 100달러 투자 유치, 인구 500만 경남시대를 강조했는데요. 그런 담대한 비전과 우리나라 민주화운동의 효시인 마산 3.15 의거의 상징을 담아 경남발전 315 전략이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전 장관은 이날 세미나에서 경남의힘 정책포럼은 그동안 출범식과 남부권, 서부권 등 3차례의 정책 세미나를 통해 현재 17개 광역지방자치단체 중 12위인 경남의 개인소득을 3위로 끌어올리고 인구도 현재 340만에서 벗어나 인구 500만 경남시대를 열어가자는 담대한 비전을 제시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경남의힘 정책포럼이 제안해온 진해신항 조기 건설과 경남항만공사 설립, 거제 기점의 한일 해저터널 건설과 하이퍼루프 적용, 초고층 해양타워와 세계적 규모 해상공연 무대 건립, 한려해상 400리길 관광도로 조성, 지리산 환상산악철도 건설, 100만 평 규모 스마트팜 단지 조성 등에 대해 역설했습니다. 이 전 장관은 이날 행사가 열린 김해시에 대해 미래자동차 부품 클러스터, 스마트 센서 산업 클러스터, 동남권 바이오 헬스케어 메가시티 조성 등 100년 먹거리를 강조했습니다. 공공기관 유치도 시와 도가 적극 나서면 시기를 앞당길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밀양의 나노국가 산단 조기 활성화, 창녕의 낙동강 워터플렉스 사업 조기 완성, 함안의 신재생에너지 융복합 발전단지 조성, 의령의 부림 일반산업단지 조기 건설 등에 발빠르게 대응해야 인구 감소와 지역 소멸을 극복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전 장관은 이러한 정책을 수록해 경남의힘 정책포럼이 최근 출간한 이주영과 함께하는 정책 에세이 경남발전 비전과 미래 정책집을 국민의힘 대선 후보인 윤석열 후보의 확실한 승리를 위해 전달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지난 17일 국민의힘 국책자문위원회에 전달 후 토론회를 가졌습니다.